굿모닝입니다. 꽃샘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상품번호 삼천팔백삼십오의 컨베이어 호퍼컨베이어 호퍼컨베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컨베이어의 총 높이는 천오백에 낙하 높이는 천이백입니다. 그리고 길이는 이천사백이고요. 또한 컨베어 폭은 육백이랍니다. 잘 들으셨나요? 저희 머신클럽은 중고식품, 화학, 제약, 화장품 기계 등을 실물로 보유 중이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. 참, 영원한 봄은 내 마음속에 있다네요. 마음속 봄을 활짝 펼치시길 바랍니다. 하.